배지현 아나운서 재혼 결혼 나이 남편 재산 몸매 성형 류현진 연봉. 류현진 배지현 예비부부의 결혼을 앞두고 배지현 아나운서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오늘은 배지현 류현진 예비부부에 관련된 정보를 알아보려고 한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배지현 아나운서 재혼, 결혼, 나이, 남편, 재산, 몸매, 성형, 류현진 연봉에 관한 내용이다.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의 투수 류현진과 배지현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아나운서는 오늘 오일 결혼을 앞두고 있다. 배지현은 이천구 년 제십팔 회 슈퍼모델 선발대회에서 렉스상을 수상한 화려한 이력의 소유자로 슈퍼모델 출신답게 백칠십삼 센티미터의 오십 킬로그램의 몸매를 가지고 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으로 올해 나이는 서른두 살이다. 서강대학교 영어영문학 학사의 학력을 가지고 있다. 배지현과 류현진은 야구라는 매개체를 통해 연인으로 발전한 걸로 알려졌다. 이번 결혼식의 사회는 유재석이, 축가는 김종국이 부른다고 알려졌다. 런닝맨에서 류현진과의 인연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걸로 예상된다. 배지현 아나운서는 천구백팔십칠 년생이기에 재혼이라는 걸 정말 루머로 판단하는 것이 맞는 것 같다. 아무래도 운동선수들이 많은 돈을 벌기에 시기를 하는 누군가 루머를 퍼뜨리지 않았을까 생각한다. 류현진의 연봉은 칠백팔십삼만 달러로 한화로 계산하면 팔십사억이 조금 넘는 수준이다. 추신수의 연봉 이천만 달러보다는 낮지만 그래도 이 정도 수준의 연봉을 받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 두 사람은 오늘 일월 오일 결혼식을 가진다.